안녕하세요. 집산나 입장원 플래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 복층 세대예요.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복층 세대가 방이 다섯 개입니다. 기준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요. 그리고 복층 세대는 방 두 개, 테라스 두 개, 그리고 화장실도 하나예요. 가격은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요, 이억 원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 다섯 개에 화장실까지 세 개인데 가격은 저렴한 가격에 이억대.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집산나 입장 플래너 출발할게요. 자, 먼저 현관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이제 앞에 현관문이고요. 왼쪽으로 보면은 키 큰 신발장 하나, 둘, 세 칸 이렇게 시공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기 용이하고요. 반대편은 이런 식으로 이제 유리로 된 창이 있는데 이걸로 포인트를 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굉장히 스무스하게 닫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중문을 이제 나오게 되면요, 이렇게 거실이 보여요. 넓고 커다란 거실이고요. 보시면은 왼쪽에 대형 사이즈 사 인용 카우치 보시는 바와 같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반대쪽에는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 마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템바보드 네이비, 진한 네이비색으로 포인트 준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구십오 인치 티비 충분히 설치 가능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거실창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빼놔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폭 사천백에 삼천칠백오십 정도 되는 사이즈로요. 넓고 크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럼 제 뒤에 있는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과 주방이 이런 식으로 약간 떨어져 있는 분리형 구조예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으로 있고요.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정면에 이제 통풍창 시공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컬러톤이 나눠졌는데요. 밑에 하부장은 백색 컬러로, 그 다음 위에는 우드톤으로 포인트 준 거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싱크대 이쪽에 보면은 가스레인지 설치가 안 됐는데 원하시면은 가스레인지로 하셔도 되시고 인덕션으로 교체도 됩니다. 싱크볼 사이즈 넓고 크게 잘 나왔고요. 이쪽 서랍장 이용하셔가지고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먼저 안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안방이에요. 안방 열네 자 가까이 되는 사이즈고요. 엄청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흰색으로 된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 창문 개방감 있게 크고 넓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제 뒤로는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이쪽 앞에다가 이제 화장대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은 위에 있는 등도 딱 화장대 설치하게끔 딱 맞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은 조금 작긴 하지만 건식으로 사용하기엔 충분하고요. 세면기, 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기준층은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그리고 하나의 큰 베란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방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굉장히 커요. 지금 보면은 삼천칠백 정도 되는 사이즈 나오고요. 거의 안방이랑 비슷한 사이즈예요. 다른 집의 안방 크기 사이즈여가지고 자녀가 계시면 자녀방 쓰기에도 좋고요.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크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바로 옆에 보면은 넓은 베란다 공간이 나와요. 세탁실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넓은 베란다에 이쪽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집 많으신 분들 수납 걱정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베란다랑 이어진 베란다 방이고요. 어, 두 개의 방보단 조금 작은 사이즈만 그래도 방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 고급스러운 실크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이라든지 개인 작업 공간 서재로도 쓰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자, 그럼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넓은 크기에 잘 나왔고요. 앞에서부터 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로 된 수납장 공간 크게 잘 나왔고요. 앞에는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어요. 보시면 화장실 통풍창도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 한번 자세히 보면요. 이쪽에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물을 샤워를 하셔도 이쪽 위로 넘치지 않게끔 세심하게 이제 인테리어 신경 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샤워 공간 충분한 넓은 욕실이었고요. 자, 그러면은 기준층을 봤으니까요. 복층 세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왔어요. 복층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방 두 개가 있고요. 왼쪽에도 이제 테라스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 방이에요. 어, 층고는 조금 낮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린 자녀가 계신 분들 이쪽에서 이제 아기들 놀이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공부방으로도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반대쪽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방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이쪽도 다락방 개념으로 애기들 놀이방이라든지 이렇게 공방 서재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복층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변기랑 세면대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자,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넓은 테라스가 하나 나와요. 거의 한 네 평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밖에 경치도 굉장히 좋고요. 저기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나 홈트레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럼 반대쪽 테라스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쪽 반대쪽 테라스에 왔습니다. 여기는 저쪽에 있는 테라스가 더 넓어요. 바베큐 파티는 이쪽에가 훨씬 더 나을 것 같고요. 멀리 저기 끝까지 경치도 조망권도 굉장히 좋은 테라스예요. 이쪽 공간이 넓어가지고 이쪽 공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끝에 이제 파주 시내가 다 보이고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야당동에 있는 복층 세대였어요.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구조고요. 두 개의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 분리세대를 원하시는 분, 아니면 자기만의 개인 작업 공간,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신 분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거의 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랑 틀리게 이억대에 지금 할인 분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